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감각을 불어넣어줄 Baseus Bowie 엠에프 일을 소개합니다. 이 이어폰을 착용하는 순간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픈 이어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귀에 무리가 없고 탁월한 음질을 제공해 음악과 대화를 더욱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을 통해 안정적이고 강력한 연결을 경험하세요. 최대 육십 시간의 재생시간으로 배터리가 꺼질 걱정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십육 밀리미터 동적 드라이버가 풍성한 베이스와 명료한 고음을 구현해 어떤 장르의 음악이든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한정 수량이니 서둘러야 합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Baseus Bowie 엠에프 일가 여러분의 새로운 일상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해상도와 놓칠 수 없는 매끄러운 움직임을 원하는 당신에게 완벽한 동반자 ZEUSLAP 십육 인치 이 점 오 케이 휴대용 모니터가 찾아옵니다. 당신의 창의성과 열정을 최대화할 수 있도록 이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성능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의 탁월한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눈을 뗄 수 없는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재현율은 당신이 작업하거나 게임을 할 때 진정한 색상의 세계로 빠져들게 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이 선사하는 매끄러운 동작감은 게임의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하죠. 그리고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뛰어난 휴대성. 여행 중이던 카페에서 업무를 보던 언제 어디서나 당신이 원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삼 엠에스의 응답 속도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빠르고 명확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이번 기회에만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이 모든 경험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당신의 작업과 여가 시간에 새로운 차원을 더하세요. 서두르세요. 한정된 수량으로 제공됩니다. 완벽한 비주얼과 작은 화면 속 무한한 가능성 ZEUSLAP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특별한 친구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입니다. 놀랍도록 세련된 디자인에 담긴 혁신적인 기술로 당신의 일상을 새롭게 디자인하세요. 이 패드는 십일 인치의 이 케이 화면을 자랑하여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것을 더욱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함을 잃지 않으니 영화 감상과 작업 모두에 최적입니다. 강력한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팔십오 칩셋은 빠른 반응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보장합니다. 이제 앱을 열고 닫는 시간을 아껴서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팔 지비 램과 백이십팔 지비 저장 공간은 당신의 모든 파일과 앱을 친절히 보관합니다. 이제 사진, 영상, 문서, 하드 드라이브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연결 기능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온라인 접속이 가능하며 회의나 수업 참여도 문제없습니다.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더한 이 패드는 어떤 환경에서도 멋스럽고 현대적인 감각을 연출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단 백육십구, 육백육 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가오는 내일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와 함께 시작하세요. 한정 수량이니 서두르세요. 당신의 귀를 통해 세상의 소리를 새롭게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큐씨와이 에이치티 십 AilyBuds Pro 야이가 그 답입니다. 최고의 음질을 자랑하는 이 이어폰은 에이디에이씨 블루투스 오 점 삼을 통해 고해상도 오디오를 손실 없이 전달해줍니다. 이제 마치 콘서트 현장에 와 있는 듯한 생생한 사운드를 느껴보세요. 강력한 에이엔씨 기술은 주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하여 당신만의 사운드 공간을 제공합니다. 커피숍이나 지하철에서도 나만의 음악 세계에 빠져보세요. 또한 에이아이 에이치디 통화를 지원하여 어떠한 환경에서도 깨끗한 음질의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더불어 육 마이크 배열은 당신의 목소리를 정확히 포착하여 상대방에게도 최상의 음질을 전합니다. 단 삼만 구천 원으로 이 모든 프리미엄 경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정된 수량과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구매하셔서 당신의 일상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이 특별한 소리의 세계로 들어오세요.